열왕기상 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열왕기상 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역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 역군의 수가 삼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도니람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 짐꾼이 칠만 명이요 손에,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팔만 명이며 그 외에 그 이외에 그 사역을 감독하는 관리가 삼천삼백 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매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금요일입니다. 성전 건축을 위해 두로왕 히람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솔로몬은 히람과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자 곧바로 이스라엘 전역에서 소위 일꾼들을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동원되어진 일꾼이 삼만 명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일꾼들이 삼만 명이고 채석공이 팔만, 그리고 짐꾼들이 칠만 명이 별도로 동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도니람을 감독자로 세우게 됩니다. 다윗 시대에도 물론 이렇게 인력을 강제로 징집한 적이 있었지만 이 정도 규모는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강제 징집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성전 건축은 아직 시작도 하기 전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록은 어디까지나 성전 건축을 위한 사전 준비 작업에 불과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끝에 성전 건축을 위하여 재목과 돌들을 갖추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준비 과정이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건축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 칠십 인역을 참고하면 이 과정에만 여기까지만 삼 년이 걸렸다라는 내용이 첨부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성전 건축 준비 작업에만 삼 년이라는 시간에 십팔만 명이라는 사람이 동원되었다는 것입니다. 소위 기초를 닦는데 이 정도라면 본 건축이 들어가면 어느 정도가 될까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의 준비 과정에 이 정도의 각별한 주의와 정성을 기울였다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에 얼마나 진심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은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성전 건축에 임하고 있습니다. 즉, 성전 건축의 준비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소위 성전의 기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성전의 기초석을 놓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초석을 우리는 다른 말로 모퉁이 돌이다라고 부릅니다. 즉, 성전에 모퉁이 돌이 놓아졌을 뿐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성전의 모퉁이 돌은 늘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성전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기초가 없으면 그것은 더 이상 성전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는 성전의 기초석이자 교회 머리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의 모퉁이 돌이자 성전의 머리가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오늘날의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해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고 있는 교회, 이는 고린도선, 고린도전서 삼 장을 기초로 한다면 우리의 삶 또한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교회가, 성전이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해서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세워졌다면 움직이는 성전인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시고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놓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